안녕하세요, 인문입니다. 저번 시간에는 이제 젤 데이 사용법과 그리고 현금 악세 같은 걸로 이제 방어를 올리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현금 액세서리들 그런 것들을 맞추려면은 어느 정도 다이아가 필요하겠죠. 요번 영상에서는 이제 무소과금 형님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제 다이아를 좀 더 빨리 벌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한글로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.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, 할파스입니다. 할파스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좀 높으신 분들도 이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상점에서 이제 팔아서 아덴으로 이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 팔리는 잡템 중에 하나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섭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100개에 40다이아 정도, 39다이아에서 40다이아 정도 되는데요. 던전이라든지 아니면 필드에서 사냥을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막 200개, 300개 정도 쌓여 있을 거예요. 그것들을 이제 상점에 100개씩 나눠가지고 파시면은 다이아가 어느 정도 수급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최고급 재료예요. 최고급 재료 같은 경우에는 뜨지는 않아요. 뜨지는 않는데 이제 제작 탭에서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. 각각 이제 가죽, 보석, 천, 철 500개씩 있으면은 최고급 가죽 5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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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개씩 만들 수가 있는데, 보통 보시면은 5개 묶음으로 팔기는 하거든요. 개당 저희 섭 같은 경우에는 6다이아 정도 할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한 30다이아, 32다이아 막 그 정도에 올리시더라고요. 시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 섭에 맞는 시세로 해가지고 그때그때마다 한 5개 묶음씩 올리는 게 저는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뭐 아덴 많이 모이면은 5개씩 묶어가지고 올리는데 5개씩 묶어가지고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데이 젤이에요. 젤 데이 같은 경우에도 보통 몽섬을 좀 많이 도실 거예요. 몽섬이 아덴도 빨리 벌리고 쉽기도 하고 죽었을 때 이제 아이템 그 경험치도 안 떨구고 그런데 젤데이 몽섬, 특히 몽섬에서 젤데이가 좀 많이 나오죠. 저도 축젤도 한번 먹어봤고요. 젤데이도 많이 나오고 또 필드나 던전에서 놀다 보면은 젤데이들이 조금씩 쌓일 거예요. 그러면은 이것들도 묶어가지고 파시면 되는데 데이가 지금 좀 비싸기는 하죠. 젤 같은 경우에 저희 섭 기준 한 개에 1다이아고 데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개에 4다이아 정도 해요. 그렇다 보니까 이것도 묶어가지고 이제 파시면은 쏠쏠하게 이제 다이아가 조금씩 들어오실 거예요.
네 번째, 장비예요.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컬렉션이라는 게 생겨나면서부터 일반 고급 희귀 영웅, 특히 일반 고급들도 되게 똥값이었는데 컬렉션이 생기고 나서부터 좀 가격이 비싸졌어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리니지가 운영을 좀 많이 못해가지고 끝물이기는 해서 이제 가격이 다시 다운되기는 했는데, 어쨌든 일반 고급도 특히 이제 젤데이로 강화를 해가지고 팔면은 다이아 벌이가 좀 쏠쏠하기 때문에 이것들 이제 특히 컬렉션 아이템, 컬렉션에 없는 아이템들이 없기는 할 거예요. 솔직히 그 컬렉션 보면 대다수가 있기는 하거든요. 그 삐세크로였나? 그거는 없었던 것 같은데, 어쨌든 뭐 일반이라든지 고급 먹는 것들 중에 컬렉션에 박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은 좀 각인 젤데이로 이제 강화를 해가지고 팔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요정이나 총사 같은 경우에는 밀림지대에서 좀 많이 노실 텐데, 거기서 이제 보시면은 어둠의 망토라든지 아니면은 방패 중에 이제 체력이 뭐였죠? 아, 이 기억이 안 나네요. 방어구, 방패. 네, 체력의 가더들이 조금씩 나올 거예요. 아니면 강철 부츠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씩 나오는데, 네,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데이젤로 좀 강화를 시켜가지고 팔면은 다이아가 이제 쏠쏠하게 들어옵니다. 네, 그런 컬렉션 아이템들 그냥 파시면은 10다이아밖에 안 해요. 근데 이제 뭐 체력의 가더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막 2강만 돼도 10다이아였던 게 막 100다이아, 120다이아 그렇게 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좀 강화를 해가지고 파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스킬 북입니다. 스킬 북 같은 경우에도 필드라든지 아니면 던전에서 사냥을 하다 보면은 스킬 북이 나와요. 특히 이제 뭐 밀림지대라든지 아니면은 좀 위에 그 집시촌에서 뭐 놀다 보면은 정령의 수정 스톰샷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오만의 탑 이제 3층 정도에서 노실 수 있으면은 정령의 수전, 엘븐 그래비티, 스피릿 이것도 가격이 지금 좀 나가요. 그 다음에 화둥에서 이제 놀 수 있으면은 Sunburst 가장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Sunburst가. 그리고 풍등에서 놀다 보면은 홀리 스위프트, 그리고 설벽에서 놀다 보면은 아이스 스파이크, 이거는 가격이 좀 세요. 지금은 많이 좀 낮아지기는 했는데 법사 클체가 나오고 나서 한 2000 다이아, 3000 다이아까지 팔리더라고요. 그리고 용던 5층, 6층, 7층에서 놀다 보면은 마법서 블랙핸드가 나오고요. 에바왕국 4층에서 이제 사냥을 하시다 보면은 정령의 수정 플루트 워터가 나옵니다. 여기서 좀 스킬 북 파실 때 중요한 팁이 이제 좀 약간 필수 스킬들이 있어요. 필수 스킬들이 있고, 그리고 명코 8만 개 이상으로 파는, 이제 혈맹상점에서 8만 개 이상에 파는 스킬들이 있는데, 이런 것들은 그냥 파시지 마시고 이제 모아놨다가 그 클체를 할 때 그때 한 번에 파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특히 지금 이제 보면은 정령의 수정 스톰샷이 이제 집시촌 같은데 다크엘프나 블루하피를 잡다 보면은 나왔어요. 그래서 막 개당 400다이아, 500다이아 밖에 안 하던 거였는데 갑자기 요정 클체가 나오고 나서 이제 파는 사람들이 적어지니까 1000다이아, 2000다이아, 3000다이아까지 뛰더라고요, 이게. 그렇다 보니까 이게 그때 당시에 이제 막 400다이아, 500다이아에 팔던 사람들이 다 내리고 막 3000다이아, 4000다이아 올렸는데도 팔리고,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1700다이아, 1800다이아씩 하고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스킬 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모아놨다가 클래스 체인지 할 때 각자 이제 그 직업에 맞는 클래스 체인지를 할 때 그때 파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요정 클래스 체인지를 할 때 스톰샷, 엘븐 그래비티, 스피릿을 파는 걸 추천드리고, 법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 두 개는 좀 가격이 펌핑이 안 됐어요. 근데 홀리 스위프트 같은 경우에도 1200 다이아에는 팔렸거든요. 지금 280 다이아밖에 안 하는데 클래스 체인지 때는 이거는 명코 8만 명코로 배울 수 있는데 아무래도 8만 명코보다는 다이아 1200 다이아 정도에 막 배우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1200 다이아에도 팔리더라고요. 어쨌든 이거라든지 아니면 아이스 스파이크, 이것도 막 700 다이아, 500 다이아 하던 게 3000 다이아에 팔리고 그랬으니까. 그리고 블랙핸드, 플루트워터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막 클래스 체인지 때 팔면은 더 이득이 된다는 거, 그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무소과금 형님들도 이런 잡다한 아이템들을 팔면 다이아를 벌 수 있습니다. 다이아를 벌어서 천천히 키우다 보면 어느 순간 화던이나 신맵에서 사냥할 만큼의 방어가 돼 있으실 거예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